여러분, 우리가 이게 기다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정말 기다릴 수 있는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? 하나님에 대한 신뢰예요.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에요. 기도할 때 언제 어떻게 역사하겠다라는 응답이 올 때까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도 우리는 기다립니다. 왜요? 하나님은 일하시기 때문에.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기대하고 그 시간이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며 기다리는 거예요. 여러분, 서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까마귀 내보내고 비둘기 내보내고 그 열매 가져오고 이제 다 됐어 하면서 내가 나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마지막 하나님이 그 문을 열어줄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거예요. 기도하고 있습니까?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, 남편을 위해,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서 혹여나 그 오랜 세월 동안 여러분 기도하고 있었다면 잘하신 거예요. 그 마지막 그 문을 열지 마세요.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까지 기도하세요. 하나님을 신뢰하세요. 한순간 하나님은 그 문을 열어주시며 이제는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